Let's go!
야, 저 춤추는 맵시 정말 끝내줍니다. 야, 야, 정말 심장이 벌렁벌렁합니다. 야, 너무 흥겹습니다. 안녕하세요, 토닥 여러분들. 행복한 채널 놀러와 김원입니다. 야, 국가가 부른데 우리 정동원이 드디어 떴습니다. 이솔로몬 가수와 같이 듀엣 무대를 펼치는데, 야, 정말 신납니다. 정말 좋습니다. 오늘 밤 국가가 부른다, 이거 오늘 시청률 난리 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를 나만의 여자로 꿈이 생긴 거야.
야, 등장 리액션 정말 끝내줍니다. 우후.
늘 내가 키워왔던 소중했던 내 꿈, 우리 아빠 좋아했던 자통.
야, 오늘 밤 정말 끝내줍니다. 최고의 리액션에 저 랩 실력 보세요. 와, 우리 정동원 군 진짜 실력 발휘 제대로 합니다.
꿈이라는 게 초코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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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초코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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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초코파이도 자꾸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대통령 사진까지 걸어나 시끄러. 내가 너를 처음 본 순간 내 꿈 확 바뀌었어.
야, 정말 임팩트 끝내줍니다. 맞습니다. 우리 정동원의 처음 본 순간 놀러와 김원이도 확 바뀌었습니다. 토닥 여러분, 오늘 밤 본방사수 하시면서 힐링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